슬기야, 어느 대학 지원할 거야?
나 한국대.
어? 나돈데. 약속하자. 어떤 결과가 나와도 우리 절대 틀어지지 말기로.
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, 한국대 진학률 일 위. 나는 오늘 시골에서 전학 왔다. 치열한 경쟁과 잘나가는 친구들 사이에서 따돌림 당하던 나에게 유일하게 다가와준 소중한 친구, 제이.
우리 선의의 경쟁을 하자. 과외쌤 소개시켜줄까?
그녀의 선의는 진심일까?
뭐해?
아니면 집착일까?
선의의 경쟁.